예수님 안에 거하라. 오늘 밤 요한복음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얘야, 이제 눈을 뜨거라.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려주리라. 내가 그 신비의 문을 열어주리라. 진실로 이르노니 예수님은 말씀, 하나님, 창조주, 생명, 참 빛, 어린 양, 하나님의 아들, 랍비, 메시아이시고 이스라엘의 왕, 하늘에서 오신 선생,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리스도, 구세주, 생명의 떡, 양의 문이시며 선한 목자이시요, 부활이시요, 길이요, 진리요, 참 포도나무이시요, 그리고 내 주님이시니 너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이 모든 것 안에 거한다는 뜻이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은 곧 너희가 모든 것 안에 있는 자, 곧 모든 것을 가진 자란 의미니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요. 그것은 또한 너희가 하나님과 성령님 안에 거한다는 말과 같도다. 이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은 하나이시니 곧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은 삼위일체이시기 때문이로다. 곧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의 안에 있는 것과 같고, 이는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스도의 영광 안에 있는 것과 같으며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불, 성령의 빛, 성령의 권능 안에 있는 것과도 같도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경 이곳 저곳에 여러 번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도 오직 예수님 안에 생명의 약속, 영생, 진리, 믿음, 은혜, 사유, 자유, 생명의 법을 숨기시고 주님 안에 너희를 지으시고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부르시고 성도, 신실한 자, 동역자, 사도, 교회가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권능이 역사하게 하시고 너희를 용서하시고 의롭고 거룩하게 하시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너희로 서로 가까워지고 화목하게 하시고 너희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너희를 권면하시고 경고케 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복죽이고 새 삶을 얻게 하시도다. 또한 오늘 주님 안에서 말하고 예하고 자랑하고 경건하게 살고 선을 행하고 그 안에서 강하여지고 이기고 때로는 갇히거나 죽고 마침내 그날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영생을 얻고 후사가 되고 아들이 되고 부활하고 다시 하늘에 앉히시고 완전한 자로 세우시고 너희로 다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됨 통일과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심으로 마침내 자신의 뜻을 이루시리라. 아멘. 얘야, 너희가 단순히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하는 것은 쉬우니 그 의미가 추상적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구체적으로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점검해 보라. 지금도 많은 자들이 주님 밖에 있는데도 스스로 안에 있다고 착각하고 있으니 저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있고 교회도 다니고 교제도 하고 헌금도 내고 예배도 보고 성경도 보고 기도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오직 중심을 보시나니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그 영은 어둠, 혼미할 것이요 실청, 의심, 부정적, 비관적 생각, 미혹, 번뇌, 방황, 무절제, 굳어짐, 마비, 중독, 변질, 위선, 외식, 부패, 실족, 타락, 화인, 불신의 단계로 발전하고 그의 마음은 슬픔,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불안, 우울, 고독, 허무, 번뇌, 망각, 분노, 변명, 핑계, 자랑, 풀, 불평, 불만, 낙담, 실망, 포기, 미지근, 무관심, 냉담, 안일, 방관, 다툼, 비판, 비난, 정죄, 욕, 저주, 헐뜯음, 비웃음, 조롱, 이간질, 공모, 참소, 위증, 아첨, 폭행, 공갈, 협박, 분열, 마음, 원한, 살외에 이른다. 또한 그 마음에 죄가 깊숙이 침투해 들어가므로 중독, 마약, 도박, 술, 담배, 노름, 카지노, 게임, 포르노, 쇼핑 등 음란, 간음, 호모섹스, 동성애, 게이, 레즈비언, 양성애, 아동섹스, 수간, 낙태, 우상숭배, 마술, 이단, 무신론, 이교, 거짓말, 사기, 절도, 살인, 강도를 저지르고 이로 인해 그가 사탄의 공격과 저주를 받아 질병, 공경, 재난, 사고, 재앙, 방해, 가난, 분실, 박탈, 빚, 이혼, 절교, 분리, 파산, 실직, 불임, 패배, 실패, 파멸, 파괴, 사망을 겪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스스로 냉철하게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라. 만일 이 같은 증세가 보이거나 사로잡혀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라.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 확증하라. 곧 너희는 먼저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 자신이 현재 주님과 동행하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며 너희 자아가 죽었고 너희가 날마다 죽고 있는지, 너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좁은 길을 걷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매일 자신을 드리고 있는지 자문해 보라. 하지만 하나님과의 동거, 동행, 자아의 죽음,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좁은 길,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산 제사가 무엇인지 그 개념조차 정확히 모르는 자들이 교회 안에 그토록 많은데 너희가 어떻게 스스로 자신을 점검할 수 있겠느냐. 많은 자들이 마귀의 미혹을 받아 라오디게아 교회 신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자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하지만 너희가 말씀을 지독히도 읽지 않고 설사 읽어도 나에게 묻지 않으며 물어도 듣지 못하니 너희가 무슨 지식이 있으리요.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들 가운데 주님께서 여전히 문 밖에 서서 지속적으로 마음문을 두드리고 있는 자들이 많다는 사실을 두려워하라. 얘야, 만일 지금 주님께서 오신다면 네게 책망받을 만한 것, 용서하지 못한 것, 몰래 감춘 것, 아직 포기하지 못한 것, 아직 주님과 해결하지 못한 것, 아직 손에 쥐고 있는 것이 혹 있는지, 지은 죄를 매일매일 순간 다 순간 회개했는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살고 있는지, 죄를 단호히 끊었는지, 언제든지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지금 산순교의 삶을 살고 있는지, 아직도 혈기가 남아있는지, 성령의 권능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싸우고 있는지, 죄악과 싸워 항상 이기고 있는지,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되고 있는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있는지, 무시로 기도하고 있는지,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는지, 일사각오의 자세로 살고 있는지, 매일 훈련받고 있는지 등을 시시각각으로 점검하라. 또한 네 마음을 철저히 점검하라. 너 자신이 은연중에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세상으로 향하고 있지 않은지, 얼마나 완악하고 부패했는지, 얼마나 굳어지고 냉담해졌는지, 얼마나 유혹에, 죄악의 유혹에 약해졌는지, 얼마나 쉽게 상처를 입는지, 그리고 내 마음이 첫사랑을, 열정과 갈망과 갈증을 지금도 느끼고 있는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있는지, 무엇보다도 내 마음이 바르고 정직한지를 철저하게 살피라. 얘야, 진실로 이르노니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말씀 안에 있다는 것과도 같도다. 이는 주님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요 말씀이 성육신 하시기 분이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악에서 떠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즐거워하되 교회 안에서든 밖에서든 예배 때든 평소에든 함께 있을 때든 혼자 있을 때든 길을 갈 때나 쉴 때나 식사할 때나 심지어 일을 할 때나 잠을 잘 때도 항상 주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붙들려 살아야 하리라. 얘야, 스스로 속지 말라. 이런 자에게는 환경을 초월하여 곧 예배 드릴 때나 홀로 있을 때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다. 곧 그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 빛, 선하심, 거룩, 사랑, 인자, 진리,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며 눈과 귀가 저절로 열리고 마음이 새롭게 변화하며 하나님의 일곱 영, 곧 지혜, 총명, 재력, 재능, 모략, 지식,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은총과 간구의 영이 그 속에 빗줄기처럼 부어지리니 이로써 자신을 확실히 점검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면에서 탄식, 애통함, 통회 자복이 일어나고 치유, 축사, 이적, 기사, 방언, 예언이 쉼없이 쏟아지니 어둠과 마귀와 온갖 죄와 저주가 달아남으로 모든 자들이 용서, 사죄, 구원, 소생, 변화, 해결, 새 힘을 얻고 영적, 인적, 물적 영역에서 파쇄, 해방, 자유, 돌파, 극복, 승리, 성공, 재기를 맛보고 내면에 천국이 임함으로 기쁨, 감사, 감격 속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리라. 또한 자발적으로 자기 부인, 바, 비움, 내려놓음, 낮아짐, 겸손, 섬김을 실천하고 교회 안에 관용, 용서, 화해, 연합, 일치가 나타나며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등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저절로 맺어지고 영적 성장을 계속하여 마침내 흠도 점도 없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곧 거룩과 성화에 이르게 되리라. 심지어 그리스도 안에 깊이 들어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여지니 영적 갈증, 하나님을 향한 열심, 연단의 강도, 회심, 자기 부인, 응답 및 성장 속도, 수확량, 지혜의 수준, 각성의 정도가 달라져 확연히 차이가 나고 깨달음의 깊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넓이와 깊이, 권능의 강도, 그에 따른 모든 행위의 가치와 무게가 현저히 달라지니 그 상급과 받게 될 영광은 또한 어떠하겠느냐. 이는 곧 하나님께서 너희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 것을 예비하셨다 하신 말씀과 같으니라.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가 그토록 갈망하는 휴거와 순교와 산순교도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불가능하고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자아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주님 앞에 서고자 하는 자들도 반드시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하리라. 마지막으로 너희가 그토록 듣고 싶어하는 하늘로부터의 소리, 곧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도 오직 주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만 들리리라. 그러므로 너는 항상 자신이 주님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수시로 점검하고 항상 그 품을 사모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라. 왕이 오신다. 마라나타. 아바 아버지, 내가 영원토록 아버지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머무르며 성령님 안에 살게 하옵소서. 마라나타.
그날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깊이 감추어진 보화처럼 은밀히 숨겨놓은 진주처럼 하나님의 창고 안에 잘 보관된 값진 포도주처럼 발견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 이르시되 얘야, 천국 서기관은 때를 따라 천국 곳간에 그 집 사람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꺼내 골고루 나눠주는 자니 그러므로 천국 서기관의 임무는 주인 옆에서 그 입으로부터 말씀이 떨어지기를 항상 대기하여 기도하, 기다리되 붓을 들고 받아 적을 준비를 하며 기록하되 미루지 않고 즉시 적어 바로 알리느니라. 또한 그자의 글에는 가감, 첨삭, 과장 및 축소, 왜곡은 물론 그 속에 자기 세관, 자기 주관이 없어야 하리니 곧 정확히 보고 듣고 가르침 받은 대로 전해주는 것이니라. 진실로 이르노니 이렇게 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는 그것이 그자의 달란트요 오직 이같이 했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나니 저가 그 어떤 조소와 핍박과 외면과 따돌림과 무시와 방관과 방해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묵묵히 한결같이 주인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렸기 때문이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저가 천국에서 준비된 자기의 상을 다 받아 누리며 많은 사람을 의로운 길로 돌이키리라. 할렐루야. 아바 아버지, 내가 아버지께 큰 은혜를 입었사오니 더욱 사랑하고 더욱 충성하기를 원하나이다. 성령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는 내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내가 주는 초월적 평안과 기쁨과 자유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번뇌와 걱정과 염려와 온갖 죄와 질병으로 신음하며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구나. 얘들아, 이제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깨닫고 믿음으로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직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성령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아, 너는 말씀을 읽을 때나 기도를 할 때나 설교를 할 때나 항상 세 가지 축복을 고르게 달라고 기도하라. 곧 첫째는 지혜의 말씀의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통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둘째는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나 성령을 통해 하늘의 초자연적인 권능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마지막으로 그 말씀으로 너는 너 자신은 물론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오직 영생의 말씀과 불같은 성령으로 변화받아 그리스도의 성품을 얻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으라. 지혜와 권능과 사랑은 하나요. 이 세 가지는 고루 나타나는 자가 완전한 자니라. 오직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성령께서 이르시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곧 주 기도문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권능을 받아 올려드리는 간구니 간결하면서도 명확하고 넓고 깊고 높은 큰 천상천하에서 가장 완전한 기도문이다. 이 기도문을 흔히 하듯 주문 외우듯이 아무런 생각 없이 하지 말고 오직 깊이 묵상한 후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한 문장 한 문장을 떠올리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릴 때 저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확신하며 그 안에서 완전한 평강과 기쁨과 자유와 행복을 누리게 되리라. 마라나타. 성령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곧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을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제일 먼저 너희가 나에게 성령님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나 성령님을 대접하라. Treat me, Holy, Holy Spirit, treat Holy Spirit the same way you want Holy Spirit to treat you.
너희가 나에게 묻지도 의지하지도 구하지도 바라지도 않는다면 나도 너희에게 이같이 대우할 것이요. 나를 이천 년 전에 나는 이천 년 전에도 이랬고 지금도 아무 말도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고 믿으면 나도 너희에 대해 이같이 대우하리라. 곧 오늘날 나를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한 분이라고 입으로는 받드나 실제로는 너희를 위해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런 능력도 행치 못하는 벙어리요 무능력자로 여기니 이런 이유로 내가 너희에게 아무리 좋은 것으로 주려고 해도 받지 못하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성령께서 방금 내게 이르시되 얘야, 너는 내게 주어진 날들을 한 달이라고 생각하고 전력을 다하라. 마지막 날 나와 결산한다고 여기고 네 자신을 돌아보라. 더욱 열심히 내라. 그 시간 내가 심판대 앞에 선다고 간주하고 더욱 자신을 정결케 하라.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것, 미련을 버리지 못한 것, 비우지 못한 것, 용서하지 못한 것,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는지 살피고 다시 내가 내, 내 안에, 믿음 안에, 진리 안에, 말씀 안에 있는지, 거룩함, 사랑, 권능 속에 있는지, 영광, 임재, 빛 가운데 온전히 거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또 점검하라. 진실로 이르노니 내 말대로 하면 지금까지 내가 노력한 것보다 더 큰 진보를 단시간에 얻게 해주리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명심하라. 기록된 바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라 했듯이 믿는 자는 즉시 그 모든 죄가 주님의 피로 씻겨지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느니라. 하지만 그 구원의 믿음을 유지하고 키워나가는 것은 너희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느니라. 곧 너희 자신의 믿음을 스스로 성령을 의지하여 죽는 날까지 지켜나가야 하니 너희가 구원을 받은 이후에 지은 죄들이 대해서는 어떤 어리석은 자들은 미래의 모든 죄도 사해졌다고 하니 그런 자들은 자신의 양심을 속이는 것이니라. 주님께서 이미 흘리신 대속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기만 하면 되느니라. 할렐루야. 이는 너희가 너무나도 연약하여 지속적으로 세상의 유혹을 받고 넘어지기도 하며 어떤 자는 아예 양심이 부패하거나 화인에 맞아 믿음에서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책에서 지워지거나 흐려짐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여전히 구원받을 줄 아는 자들도 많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기록되었으되 만일 우리 죄, 우리가 죄 없다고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함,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 가운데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공의와 정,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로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마지막으로 당부하노니 어떤 귀신의 가르침, 곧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회개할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는 것이 오히려 죄다라고 말하는 자들을 경계하라. 저들이 어떤 그럴듯한 말, 인자한 미소로 너희를 속이려 해도 듣지 말라. 나는 너희에게 분명히 말했고 너희는 들었으니 마지막 날 핑계하지 못하리라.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주님과 사도들의 가르침 그대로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마지막 때 각자 준비된 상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성령께서 방금 말하시되 얘들아, 너희가 천국에서 나를 만나려면 무엇보다도 겸손해야 하리라. 교만은 흔히 말하듯 남, 남보다 더 많이 가졌거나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니 그 근본 원인은 자신의 위치, 곧 신분을 망각했을 때 나타나는 고질병이니라. 곧 저가 자신의 종된 신분, 청지기, 일꾼임을 잊고 자신이 주인이요 왕이요 자신에게 권리가 있다고 소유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곧 자신의 힘으로 얻고 자신의 지혜로 차지하고 선을 행해도 자신의 것으로 준다고 생각할 때 나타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항상 최우선 순위로 영원 지옥에서 영원, 영원한 고통을 받으며 지내야 할 너희를 건져주신 그 망극하신 사랑, 곧 첫사랑을 잊지 말라. 또한 너희가 그날 처음 고백했던 말, 곧 이제부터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는 그 고백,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그때의 그 다짐을 결단코 잊지 말지니라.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망극하신 사랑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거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자들이 있다면은 주님, 이것을 듣는 자들에게 주님 그 첫사랑을 다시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들에게 회개의 심령을 주사 애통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간곡히 첫사랑을 잃은 것에 대해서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아바 아버지, 지금 정말 많은 자들이 정말 나라도 악한 세력에 의해서 넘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이때에 주님께서 더욱더 많은 자들을 일깨워 주시고 회개를 시켜주시오고 나라 곳곳에서 회개 운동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